지금 현재 시각 6시 29분입니다. 여기는 부전역입니다. 우리 열차는 부전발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 1945 열차입니다. 사량으로 대기했습니다. 지금은 150번째입니다. 150번째입니다. 좌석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6시 52분에 출발하는 순천행 무궁화입니다. 이번 주에는 목요일에 했으니까 다음 주 일정이 수요일로 바뀌었습니다. 수요일에 7시 50분차 1945 열차 탑승할 예정입니다. 저희가 부산역에 제 시간보다 앞서가는 열차와 늦게 운전하는 관계로 정시보다 약 5분 늦게 5시 38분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전기기관차가 8262입니다. 작년에 12월 29일부로는 전기기관차로 바뀌었습니다. 순천역에 도착한 시간 6시 10시 4분으로 앞장해가지고 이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전기기관차로 변경된 점은 참고 바랍니다. 맨 앞자리가 71석 탑니다. 다음 주 수요일에 1945 열차 타고 진영역에 가서 예매를 합니다.